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기 법사의 위험한 초대입니다. 예, 여름이죠. 이제 여름을 맞이해서 납량 특집으로 위험한 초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부터는 예, 상담이라든가 아니면 여-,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그럼 뭐 전체적인 거를 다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저 천동산 도령님 출연하셨습니다. 예, 화인 선생님 출연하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지유보살 출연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주일 만인가요? <laughs> 요새 날씨 덥죠?
아주 덥습니다.
예, 더울 때가 좋은 거예요. 추울 때 겨울에 가서 기도해봐요. 산에 얼마 추운데 여름이나 모기한테 듣겨도. <laughs> 자, 오늘도 역시 이제 또, 예, 위험한 초대인 만큼 뭐 사주 상담도 하겠지만은 뭐 귀신 얘기부터 해서 골고루, 예, 뭐 빙의한 자도 좋고 다 좋아요.
예. 예, 예. 예.
예, 뭐 들어오는 분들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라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오늘 첫 스타트 한번 끊어볼까요? 예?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영기 법사입니다.
아, 네, 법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뭐가 궁금하셔갖고 또 이렇게 또 연락을 주셨습니까?
아, <laughs> 예. 아, 여- 아, 먼저 그, 그 우리 저희 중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그, 예, 이번에 좋은 기회로 해서 저 당첨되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별 말씀을요. 저도 아직 중생입니다.
예.
<laughs>
아, 그, <clears throat> 물론 다른 분들도 더, 저보다 더 힘든 분들이 많은데, 아, 또 뭐 이렇게 또 괜히 또 제가 제 사는 게, 어, 저만 또 생각해서 또 이렇게 당첨된 것 같아서, 아, 또 한편으로 또 죄송하고, 예, 그- 그렇습니다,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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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다 복골복이죠, 세상은. 예.
네네.
왜 궁금하신 게 뭡니까?
아, 이제 올해 들어와가지고 또 <clears throat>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고요.
예,
어, 지금, 어, 작년에 저기, 할머니를 한, 좀 모시고 있는데, 예, 세존 할머니 지금 모시고 있는데요.
예. 세존, 세존 단지? 예, 일명 신주 단지죠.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아, 어, 그래, 그거 이제 할머니 모시고 나서는 또 제가 몸이 좀 많이 아팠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지금은 없습니다.
음, 예,
없는데 마음적으로 이렇게 물론 제가 이제 바르게 생활하고 바르게 고쳐 나가야지 맞는데 또 이제 이게 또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좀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좀 어떤 걸 조심하고 좀 이런 걸 조금이라도 조언을 받고 그거를 좀 예, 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그저 세존단지죠. 예, 신주단지 그 부분하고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저 천둥산 도령님을 먼저 그러면 연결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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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한번 잘 상담 받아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천둥산 도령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죄송하지만 신주단지 언제 오셨어요?
어, 작년, 어, 시월에, 시월 달에 병입니다.
작년 시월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어, 상담을 하고 계세요?
어, 지금, 그, 모셔주신 뭐, 어, 우리 선생님께서 뭐, 한 번씩 통화하고 하는데, 예, 이런 게 좀, 또 구체적인 것도 가서 또 여쭤보기가 또 죄송할 때도 있고, 지금 최근에는 좀 못 찾아뵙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음, 지금 신이 조금 깔아앉는 느낌이 들어서, 네, 그래서 뭐 기도를 다니셨냐, 무엇을 배우는 부-, 부분이 있냐라고 여쭤본 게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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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저앉는 느낌이. 우리 성함은 모르겠고 남자분이신데 그렇게 듣는데, 어, 신주단지를 보셨다는 건 무당이에요.
예, 예, 네, 네,
그죠?
네, 예, 예,
네, 그러면 상담을 해야 되고 점사를 봐야 돼요. 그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게 업이 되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부적도 쓰고 나가서 이제 일도 하고 뭐 이러면서 할머니를 놀아주셔야 돼.
네, 네, 네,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그, 그런데 그래서 이제 배우시면서 기도도 산중천목을 다 다니면서 배우셔야 되는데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여쭤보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가만히 앉아서 넋놓고 계시는 것 같아.
예,
상황이 뭐가 뭔지 모르고 있는 상황 같아. 지금 정확하게.
네, 네,
그래서 이 말이 맞는지 저 말이 맞는지. 근데 제가 보기엔 박수로는 안 보여요. 법사로 쪽으로 보이지. 영법사로 보이지.
네, 네,
박수 쪽으로 뛰는, 저같이 저는 뛰는 박수무당이에요. 근데 박수무당 쪽으로는 안 보이는 형국이에요 지금.
네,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한테 제일 궁금한 게 뭐세요? 일단.
아, 좀, 지금 뭐 가정 애들도 두 명이나 있고 그 지금 사는 게 진짜 남들한테 진짜 살아오면서 이 그 올해 들어오면서 정말 피해만 주고 지금 살아간 게 진짜 너무 힘들 정도로 오래 들어와서 그렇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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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지금 아, 가장 힘든 부분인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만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제 지금 그 생활적으로 제가 그 일명 투잡, 쓰리잡을 해- 해야 먹고 살 정도로 지금 그런 시- 상황이거든요.
음. 예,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그걸 잘 해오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잠도 못 자고 이제 일을 막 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제가 조금 바꾸고자 조금 이렇게 뭐 투자 개념으로 해서 좀 <laughs> 해봤는데 돈을 계속 잃더라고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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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이제 돈이 제가 뭐 여윳돈이 있어서 그런 한 것도 아니고
예,
지금 뭐 빌려, 빌려서 이렇게 좀 했는데 그것, 그것마저도 제가 뭐 사기를, 제가 어리석어가지고 좀 사기를 좀 맞고 이랬는데 예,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걸 앞으로 좀 어떤 마음으로 좀 살아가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이제 제 눈에는 이제 또 할머니께서 이렇게 뭐 힌트를 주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이제 그거 정확하게 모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너무 답답하고 앞으로 좀 주의해서 살아갈 거 그런 것만 좀 제가 궁금합니다 지금.
지금 신적으로 봤을 때 고아예요, 고아.
아, 예, 예,
음, 신적으로는 고아예요.
음.
일반 인으로, 인간으로서는, 그러니까 그게 신에서 고아가 돼버리니까 이두저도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예. 음,
정확한 상담은 굉장히 밑에 있어요, 지금. 정확하게 밑에 있어요. 아주 힘들어요.
예,
신내 선생님도 그렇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생계는 해야 되겠고 이도저도 아닌 거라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일 거라 이게. 그래서 어떤 조언을 드려야 되냐면 이거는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이런 분한테, 이런 분들 제가 상담하는데 가끔 와서 상담 이제 저하고 하는데 굉장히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예,
지금 이 상담자님이. 왜냐면 생활도 해야 되고 자식도 있고 신령님은 받아가지고 단지만이라도 놨으면 다른 거 없어요.
예, 예,
단지 있으면 그냥 조그만 상 놓고 그냥 위에서 주시는 대로 그냥 내뱉고 말하시면 돼요.
예, 네,
그러면 그게 정이에요.
음, 예,
무슨 행위를 하려고 아직 드시지 마시고, 어, 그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네,
굉장히.
음,
근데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저것도 아니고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왔다 갔다 한다고 지금. 그죠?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뭐라고 툭 치면 아 이게 뭐지 이런 식으로 막 이게 이게 여기서 말려버리니까 생계 또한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네,
어, 이렇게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정도. 이게 지금 굉장히 시, 어, 신령님 모시는 사람들은 만약에 이걸 보신다면 이 부분이 제일 답답해요.
네.
예. 그래서 이거는 따로 한번 상담을 진짜 하셔야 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
여기, 여기서 할 수 있는 상담이 아니에요. 이건 굉장히 깊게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가서 어느 줄에서 친가 외가 뭐 몇 대에서 누가 들어오셔가지고 왜 불리셨는지 이런 걸 쫙 다 뽑아야 돼요.
네,
저희가.
네,
그래가지고 어디서 들어오셔가지고 어느 줄 잡고 들어오셨는지 싹 잡아드려야 돼.
네, 네,
그래서 자정시키드리시고 다른 거 없어요.
예,
뭐 신당이라고 단지 하나만 있으셔도 상관없어요. 방울부채 없어도 그거 없으면 할 수 없어요. 그냥 가세요. 괜찮으니까 뭐 제자가 무슨 그걸 겁을 내세요.
네, 네,
그냥 밀어붙이실 줄도 알아야 돼. 그런, 그런 생각도 없고 그런 마음도 없어요. 겁이 나. 그 자체도. 그죠?
네, 예,
지금 상담한다는 그 자체도 겁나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니까 제가 깊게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예, 법사님하고 한번 통화를 하셔가지고 아니면 찾아뵙고 하시던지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 금방 받으시, 예, 잠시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법사님.
예, 잘 들으셨어요?
네, 네,
음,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다른 방향으로 또 한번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아, 제가 하나? 예, 안녕하세요. 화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저는, 예.
예, 잘 보고, 있- 아, 예, 앞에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뭐 신점으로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사주를 보고 그냥 얘기를 할게요.
예,
어, 이 중궁에 이렇게 손이 정말 겸황으로 이렇게 왕하게 있는 분들은 정말 살면서 정말 소처럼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뭔가 할 일이 많고 생각이 많고 분주해요, 사실은.
네, 예,
근데 그렇게 일을 추진하려면 내가 왕해야 되는데 너무 약해요, 그 기운이. 그러니까 항상 힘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 에너지에 비해서 할 게 너무 많아요, 이 사주가.
예,
그리고 겁재라 그래서 연가, 연재 이렇게 겁재가 있어버리면 사실 뭐 힘은 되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손이 이렇게 중궁에 있는 사람이 직장 생활도 꾸준히 오래 하기가 사실은 힘들어서 변동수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일을 할 때에는 내가 뭔가 일반 신 이런 걸 다 떠나서 인수용신이라 그래서 어, 공부를 해서 전문직이 되는 게 원래는 맞지만 지금 제가 보이지 않는 어떤 부분의 영적인 부분이라면 제가 사주적으로 해석한다면 어, 우리가 인수를 표현할 때 공부이기도 하지만 우린 기도라고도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아니면 신이, 신이라는 존재부터 에너지를 받아야지만이 내가 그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걸로 제가 표현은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보면은 인복이 없, 없는 사주이기 때문에 아까도 고아라는 표현, 표현을 하셨는데 약간 그 느낌과 비슷한 거예요.
예, 예,
나는 힘이 없고 할 일은 많고 누군가 나를 밀어줘야 되는데 보여지는 그런 기운이 너무 없다 보니까 너무 힘겹고, 그래서 없는 것도 내가 끌어다 써야 되는 게 종교이자 신이자 기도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그게 그래도 다행히 항상 옆에 붙어 있어요. 따라다니기는 해요. 그게 어, 약하긴 하지만 내가 그걸 빨리 찾아서 쓸 수 있는. 근데 어떤 경우 이걸 사주적으로 표현하면 이런 분들은 해외에 나가면 더 좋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천마살 나에게 용신일 때는 멀리 가 있는 것도 어, 나에게는 뭐 용신이 될 수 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어, 이 사주는 아까도 이렇게 상담하실 때 신적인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셨던 부분이라 제가 그쪽 전문은 아니지만 어, 원래 이 사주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사주지만 아마 그러기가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상황이.
네.
네, 그래서 어, 지금은 영적인 부분도 분명히 예민하게 지금 나와 있고, 그래서 어, 저는 그거를 기도를 많이 해서 그 부분을 찾아내는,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는 음, 공통된 저의 의견은 맞아요.
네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인수나 이런 금기운의 살성이 인수인 분들은요, 그런 기운을 원래 찾지 않아도 쉽게 나에게 오지만 여기는 동하지 않았다는 뜻은 인연이 되게 멀다는 뜻이에요.
아 예.
바로 옆에 있는데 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 그걸 쓰기가 다른 사람보다 찾기가 어려울 수는 있어요.
네.
그래서 다른 분들보다 그 시행착오 내지는 어렵게 그거를 찾아가야 되는 과정은 분명히 있을 거다 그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대운 같은 경우는 또 귀대운에 들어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마흔여섯 세 올해부터 마흔여덟 세 이제 귀대운이 들어있는데, 어, 이 귀대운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귀신귀자로도 얘기할 수 있지만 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그냥 귀가 아니라 삼합의 손이에요.
네.
그러면 내가 가뜩이나 지금 힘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 할 일이 너무 많고, 그리고 이 사주적으로 보면 육친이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뭔가 식구들이든 가족이든 내 주변에서 뭔가 마, 많이 있다는 뜻, 인연이 뭔가 뭐 해야 될 일도 많고 할 일도 많고 생각도 많고 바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사주에 정서적으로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음, 그 제 생각에는 아까 그 답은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수는 없지만 분명히 찾아야 될 거는 있다.
네네. 네.
예, 이 사주에서도 인수용신이라는 게 구금용신이거든요. 그럼 살성은 맞아요.
네. 네.
살성이라는 거는 아, 우리가 말하는 영적인 부분에서는 그런 쪽에 가까운 거 맞아요. 그거 쓰셔야 되고 그쪽 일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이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아 그럼 전문적인 일을 해서 이쪽 공부를 하셔서 가세요라고 얘기하지만 지금 그쪽은 아니잖아요. 예, 영적인 부분에서 찾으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찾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런 살성을 내가 써야 되는 사주예요. 그, 그래야 내가 힘을 얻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 방법적인 거와 구체적인 거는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 되지만 사주적으로도 사실은 좀 힘겨운 사주이기 때문에 그거를 안 쓰면 어, 현실적으로는 어려움은 있는 사주예요, 사실.
예.
그래서 그 답을 찾으셔야 돼요.
네.
그걸 내가 취해서 그걸 써야지만 예, 살 수 있는 예, 그 사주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잘했어.
앞으로.
이거는 예, 제가 지금 그 제가 뭘 뭐라고 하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네네.
예, 그대로 저는 지금 전해 들어서 얘기 드리는 거니까요.
네.
어, 지금 너무너무 많이 답답해하세요. 여기서 떠나가실 수도 있어요, 지금. 그 정도시라는 거예요. 버리신다고요, 이러시다가.
네. 오늘부터라도, 예, 진심을 다해서, 예, 그렇게, 네,
예. 하시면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려고 오셨고 그럴 마음도 있으세요.
네,
근데 지금은 아무 말 하기 싫으실 정도로 너무 답답하고 너를 내가 지금 계속 기다렸는데 답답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그렇고 내 문제 일도 그렇고 다 지금 그러시잖아요.
예,
힘드시잖아요.
네, 네,
음, 네네네. 아무튼 여기서 이 뭐 이 깊은 얘기는 더 또 해드리기가 지금 시간도 그렇고 해서 음, 그래도 드릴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네.
음, 네, 힘내시고요. 진짜 진심으로 들어 말씀을 들으려고 꼭 귀 기울이시고 마음도 귀 기울이시고 그러셔야 돼요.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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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그 신이란 존재가 뭐 화려하게 차려놓고 막 그렇게 한다고 오시고 가시고 그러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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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도 처음에 시작할 때 관세음보살님 액자 갖고 시작했어요.
예,
어? 다이 하나 조그만 거 놓고, 예, 융 빨간 거 천 그거 깔아놓고 그러고서 혼자 시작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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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다 하다 안 돼갖고 나도 이제 산으로 들어가고 계속 그런 식으로 고생 많이 하고 해왔지만은 한 돌아서 와보니까는 원래 돼 있더라고.
예, 아, 예,
본래 돼 있었던 자리를 갖다 못 찾아갖고 칠 년을 돌았어.
음, 예, 예,
어? 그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예요. 단지 지금 헤매고 있는 이유는 스스로 의심을 하고 있을 뿐이거든.
네, 맞습니다.
그 의심을 버리세요. 그리고 그냥 맡겨 다. 지금 그 고통받고 힘들고 하는 자체가 다 착각이다 생각을 하고 어, 신명한테 다 맡겨버리란 얘기예요.
자, 예, 네, 예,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살려주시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딱 자시 전에 목욕재계하고 그러고서 물 한 그릇 떠놓고 그러고 하면 돼요.
네, 네, 예,
추 없으면 차 안 켜도 돼.
신이란 존재의 텔레파시거든. 영혼 대 영혼이기 때문에 예, 상념으로 맞추는 거예요.
네.
상념.
네.
상념으로다가 일어나는 것이지, 어떤 그 꼭 사람들 제자들 기도시켜 놓으면 뭐 어떤 형체로 나타나야 꼭 뭐 나타났다 그렇게 착각들 하더라고.
네.
그렇지 않아요.
음, 예, 예.
그리고 내 내면 세계, 내 내면 세계 저 밑바닥 제일 깊은 데까지 가서 만나야 돼, 스스로.
네.
거기에 정말 신이 계시거든. 밖에서 온 건 다 가짜예요.
음, 네. 무슨 말씀인지 알,
자기, 자기 자신한테 이미 다 계셔. 밖에서 찾지 말고 그 안에 계신 분을 잘 찾아보면 돼.
네.
깊이 들어가 봐요, 진심으로.
그렇게 오늘부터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하셔갖고, 어, 나중에라도 한번 다시 한번 연락을 주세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힘내시고,
예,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예, 건강하십시오.
예.
힘내세요.
예.
예.
이거 안 됐지만은 뭐 제자들 보통 보면은 뭐 이런 고난 겪는 제자들 많잖아요.
그렇죠. 다
음,
어?
그렇죠. 처음에 다 그렇습니다.
뭐 처음부터 뭐 저 잘 나가는 저기들은 거의 없더라고 보면은, 음, 가신 고통들.
그럼 다 힘들게 가야 돼요. 근데 처음에는 다 이렇게 힘들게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찾아야죠.
근데 또 편히 가는 제자들도 있더라고. 고생 하나도 안 하고.
<laughs> 아이고 부러워라 이런 얘기. 아이고 부러워라.
<laughs> 뭐 근데
<laughs>
아,
사실 뭐 스스로 느끼게 달린 거니까 고생해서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사람은 자기 성취감이 있는 것이고,
그렇죠.
네.
또 그렇지 않고 받자마자 또 그냥 잘 굴리고 하면 뭐 벼락 대신 들었다 해가지고, 근데 그게 오래 안 가더라고.
네. 그러니까
응?
음,
그냥 쭉 한 몇 년 하다 딱 꺾이면 그 다음부터 오히려 안 되더라고 보면. 그래서 꾸준히 잘 나가는 게 좋아요. 노력을 해서.
네.
맞습니다.
아, 오늘도 또 우리 저 세 분이 또 새로운 모습으로다가 또 새로운 상담을 멋지게 해주셨어요.
예.
오늘 아주 감사드리고, 예,
네.
예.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감사합니다.
예.
저 끝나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예, 반갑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